오늘은 여성의 바이러스인 자궁경부 이형성증과 자궁경부암의 원인이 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국민이 불안감에 떨고 있는데, 이 바이러스는 사람과 사람 사이 접촉으로 주로 전이가 됩니다. 자궁경부 이형성증을 불러일으키는 이 바이러스 또한 성접촉으로 어, 바이러스가 전이가 되는 것인데요. 이 자궁경부 이형성증은 자궁경부암의 전전 단계로 보통 자궁경부 이형성증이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거치고 상피내암이라는 중간 단계를 거치고 자궁경부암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보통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서서히 발전이 되기 때문에 보통 국가에서 정기적으로 이 년마다 무료로 시행하고 있는 자궁경부암 검진만 잘 받으셔도 조기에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자궁경부 이형성증은 보통 초기에 발견되면 어, 지켜보자라고 보통 말씀을 하시게 되고, 이게 중증 단계가 되면은 레이저 시술로 그 부분을 약간 지지거나 또는 원추 절제술이라고 해서 자궁경부의 일부를 원추 모양으로 어, 잘라내는 수술적인 요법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은 초기 단계가 많으시고 간혹 중증 단계도 있으셨는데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회복되도록 저희가 도움을 주면서 환자분들이 자연스레 낫, 낫게끔 어, 진행되는 경우도 제법 있습니다. 보통 초기 단계에는 사실은 면역력만 강화시켜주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일, 이 년 안에 자연스럽게 어, 사라진다라고 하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증 단계가 되고 수술을 해야 되는 정도, 그리고 이 단계가 어, 지나서 바이러스에 계속 노출이 되다 보면 결국에는 자궁경부암으로 가기 때문에 항상 신경을 쓰시고 어, 주기적인 검진을 꼭 권해드립니다.